안녕하세요. 시장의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는 투자 인사이트입니다. 오늘도 차분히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유럽 경제의 심장부, 독일과 프랑스의 현재 상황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해요. 자료들을 쭉 검토해보니 헤드라인만 보면 온통 위기라는 말뿐이더라고요. 한때 유럽의 경제 엔진이었던 독일은 이제 유럽의 병자라는 별명이 다시 붙었고, 프랑스는 눈덩이처럼 불어난 국가 부채 때문에 시끄럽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겁니다. 과연 유럽의 심장이라 불리는 이 두 나라의 엔진이 정말 고장나 멈춰버린 걸까요? 아니면 단지 낡은 부품을 교체하고 새로운 형태로 재조립되는 과정에 있는 걸까요? 2026년의 시작점에서 이 혼란스러운 신호들 속에서 진짜 의미를 찾아보고 투자 관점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독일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유럽의 병자라는 말이 25년 만에 다시 등장했다는 건 정말 상징적인데요. 자료를 보면 2025년까지 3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어요. 이게 그냥 경기가 안 좋아서 겪는 일시적인 감기 몸살 같은 건가요? 아니면 뭔가 더 심각한 만성질환에 가까운 건가요?
그게 바로 핵심적인 질문이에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단순한 감기 몸살이 아니라 체질 자체가 약해졌다고 보는 게 맞아요.
아, 체질 자체가요?
네. 경제에도 사이클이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자연스럽지만 지금 독일은 그 하강 국면을 넘어서 구조적인 경쟁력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거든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같은 곳에서는 2026년에 1%대 반등을 조심스럽게 예상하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설령 반등하더라도 예전처럼 힘차게 달려나가는 모습은 아닐 거라는 거죠.
회복 속도가 굉장히 더딜 것이다.
네, 바로 그 점에 대부분 동의하고 있어요.
독일 경제하면 역시 자동차, 제조업의 상징이잖아요. 그런데 자료에 나온 자동차 산업 고용 지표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2025년 9월 기준으로 1년 만에 일자리가 거의 5만 개 가까이 사라졌다고요? 독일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분야가 이렇게 흔들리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네, 그 수치가 지금 독일이 처한 상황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죠. 가장 큰 원인은 과거 독일의 최대 고객이었던 중국이 이제는 가장 무서운 경쟁자로 변했다는 점이에요.
고객이 경쟁자로요?
네, 비유를 들자면 우리 식당의 최고 VIP 단골 손님이 바로 옆에 우리보다 더 세련되고 값싼 메뉴로 무장한 레스토랑을 차려버린 셈이죠.
와, 그건 정말 치명적이네요.
그렇죠. 특히 전기차나 첨단 산업기계 분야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져요.
중국이 더 이상 독일 제품을 사주는 시장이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독일과 직접 경쟁하는 상대로 완전히 탈바꿈한 거예요.
가장 큰 시장이 가장 큰 경쟁자가 됐다니. 그런데 문제가 거기서 그치지 않는 것 같아요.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는 보호무역주의 기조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중국이라는 가장 큰 문이 좁아졌는데 미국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문턱까지 높아진 거예요.
아,
수출로 먹고 사는 독일 입장에서는 양쪽에서 펀치를 맞는 그야말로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독일 경제를 이끌던 수출이라는 강력한 엔진이 양쪽에서 압박을 받으면서 힘을 잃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외부 환경이 정말 최악으로 돌아가고 있네요. 그런데 제가 자료를 보면서 정말 인상 깊었던, 어떻게 보면 좀 엉뚱한 데이터가 있었어요. 최근 독일에서 전기차 충전소에 구리 케이블을 훔쳐가는 범죄가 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 이게 단순한 좀도둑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더라고요.
정말 예리하게 보셨어요. 그게 바로 지금 독일 경제의 또 다른 속살을 보여주는 현장형 비용 쇼크의 단적인 예거든요.
현장형 비용 쇼크요?
네. 그냥 좀도둑이 늘었다는 사회 문제가 아니에요. 왜 구리 케이블을 훔칠까요? 구리 같은 원자재 가격이 폭등했기 때문이죠.
아,
동시에 전기차 충전소라는 새로운 인프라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비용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이 두 가지가 맞물린 현상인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사회 현상처럼 보이는 사건 이면에 경제적인 압박이 숨어 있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이런 비용 쇼크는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치솟았던 에너지 비용은 쉽게 내려오지 않고 있죠.
네, 그렇죠.
인건비도 계속 오르고 환경 규제 같은 각종 비용도 기업들을 짓누르고 있어요. 심지어 수도인 베를린의 월세는 2021년 이후 무려 32%나 급등했어요.
32%나요?
네. 이건 평범한 독일 시민들의 지갑을 얇게 만들어서 소비할 여력을 빼앗고 동시에 기업들의 원가 부담을 높이는 악순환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정리를 좀 해보면 독일 경제는 지금 완전한 붕괴나 추락은 아니지만 낮은 성장, 높은 비용, 느린 전환이라는 세 가지 문제에 꽉 붙들려 있는 형국이네요. 바깥에서는 중국과 미국에 치이고 안에서는 온갖 비용이 올라서 활력을 잃어가는 모습이 그려져요.
네, 그 삼중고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독일 전체가 다 어렵기만 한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런가요?
네, 자료를 자세히 뜯어보면 흥미로운 현상이 발견되는데 바로 두 개의 독일, Two Germanies 현상입니다.
두 개의 독일이요? 그게 어떤 의미죠?
말 그대로 독일 경제 안에서 두 개의 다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자동차나 섬유 같은 전통적인 제조업 분야는 분명히 깊은 침체에 빠져 있어요.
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오히려 활기를 띠는 분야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최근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방위 산업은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고 에너지 전환과 맞물려 조선업이나 일부 서비스업도 상대적으로 상황이 괜찮아요.
아하.
즉 독일 경제라는 큰 그림 안에서 어떤 부분은 해가 지고 있고 어떤 부분은 해가 뜨고 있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지점을 놓치면 안 돼요.
와, 그거 정말 중요한 관점이네요. 독일이 어렵다는 한마디로 뭉뚱거려 볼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어떤 산업이 지고 어떤 산업이 뜨고 있는지를 구별해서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흔들리는 독일의 상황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 이제 유럽의 또 다른 축인 프랑스로 넘어가 볼게요. 독일의 문제가 산업이라는 하드웨어의 노후화 문제라면 프랑스가 겪는 문제는 재정이나 사회 갈등 같은 소프트웨어 문제처럼 보이던데요. 제2의 이탈리아가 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는 상황, 무엇 때문인가요?
네, 프랑스의 아킬레스건은 단연 국가부채입니다.
국가부채요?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프랑스의 GDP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114.1%에 달해요.
와, 114.1%.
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 유로존 전체 평균이 약 88% 정도거든요. 이걸 우리 가정에 빗대어 설명하면 더 와닿을 거예요. 한 해에 1억 원을 버는 가정이 있는데 빚이 무려 1억 1,400만 원이나 되는 상황인 거죠.
1년 내내 번 돈을 다 쏟아부어도 빚을 다 못 갚는 상황이군요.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그렇죠. 물론 국가 재정을 가계부와 똑같이 볼 수는 없지만 그만큼 재정 상태가 취약하다는 의미예요. 평소에는 어떻게든 버틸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외부 충격, 예를 들어 갑자기 금리가 급등하거나 경기가 급냉하는 상황이 오면 남들보다 훨씬 크게 휘청거릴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이런 불안한 재정 상황이 돈 내는 니콜라, 니콜라스키 페이라는 독특한 사회 현상으로까지 이어졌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니콜라가 돈 낸다는 뜻이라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배경에서 나온 말인가요?
그건 프랑스의 젊은 세대와 중산층이 느끼는 박탈감을 상징하는 일종의 밈이에요.
아, 밈이요?
네, 소셜미디어에서 시작됐는데 니콜라는 프랑스에서 흔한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평범한 나, 열심히 일하는 내가 모든 부담을 다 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자신들이 낸 막대한 세금과 연금 보험료가 정작 자신들을 위해서는 쓰이지 않고 일하지 않는 사람들의 복지나 기성세대의 연금을 지급하는 데 전부 쓰이고 있다는 불만이 폭발한 거예요.
일종의 세대간 전쟁 선포처럼 들리기도 하네요. 마치 한 집안에서 젊은 자녀들이 허리띠 졸라매며 열심히 돈을 버는데 그 돈이 전부 은퇴한 부모님 세대의 품위유지비나 다른 식구들 용돈으로 나가는 걸 보면서 이 집안의 ATM이 된 기분이라고 불만을 터뜨리는 것과 비슷하네요.
정말 정확한 비유예요.
이 현상이 투자 관점에서 아주 중요한 이유는 이게 단순한 사회적 불만을 넘어서 정부 정책의 발목을 잡기 때문이에요.
정책의 발목을 잡는다.
네, 정부가 이대로는 안 된다, 허리띠를 졸라매고 재정을 건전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개혁을 추진하려고 해도 왜 우리만 희생해야 하냐는 이런 강력한 사회적 저항에 부딪히는 거죠. 이걸 투자자들은 정책 실행 리스크라고 불러요.
정책 실행 리스크요.
네, 정부가 오가울 발현 가려고 해도 국민적인 반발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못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죠. 이런 불안감이 커지면 투자자들은 프랑스 국채를 믿지 못하게 되고 국채를 팔기 시작하면 금리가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요.
아,
실제로 프랑스에서 재정 개혁안이 의회에서 통과되지 못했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국채 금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곤 했어요.
그렇군요. 투자자들이 프랑스 경제 자체보다 프랑스 정부가 자국민을 설득할 수 있느냐에 베팅을 하는 셈이네요. 이런 불안한 심리가 프랑스 내에서 개인들의 금 수요가 늘어나는 현상으로 이어졌다는 분석도 있던데요.
네, 개인 간 금 거래가 41% 급증했다 같은 특정 수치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기는 좀 어려워요. 하지만 유럽 전반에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는 경향은 분명히 나타나고 있어요.
네네.
세계금협회 WGC 보고서에서도 2025년 금 투자 수요가 강하게 늘었다고 분석했고요. 미래가 불안하니까 정부가 발행하는 화폐보다는 가치가 변하지 않는 실물 자산인 금을 쥐고 있으려는 심리가 강해지는 거죠.
결국 2026 프랑스를 볼 때는 경제 성장률 같은 숫자 자체보다 정부가 재정개혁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얻어내는 동시에 니콜라 현상으로 대표되는 내부 갈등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군요.
맞습니다. 프랑스의 가장 큰 리스크는 경제지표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정치와 사회의 영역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독일은 산업구조라는 하드웨어 문제, 프랑스는 재정과 사회 갈등이라는 소프트웨어 문제로 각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군요. 두 나라 모두 상황이 녹록치 않은데요. 그렇다면 2026 유럽 전체 시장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은 어때야 할까요?
2026년 유럽 시장을 정의하는 키워드는 경기 침체보다는 가치 재평가가 더 적절해 보여요.
가치 재평가요?
네, 유럽존 전체가 마이너스 성장으로 곤두박질 치는 식의 극단적인 침체 가능성은 낮아요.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국가별로 또 산업별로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릴 거라는 거죠.
아,
독일처럼 전통 제조업이 힘든 나라가 있는 반면 관광업이 살아나는 남유럽이나 새로운 생산기지로 떠오르는 동유럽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거든요. 이제 유럽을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로 봐서는 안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가치 재평가라는 말이 와닿네요.
유럽이라는 백화점 전체가 망하는 게 아니라 어떤 매장은 문을 닫고 어떤 매장은 리뉴얼해서 대박을 터뜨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 이 재평가가 벌어지는 유럽 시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유의해야 할지 핵심만 짚어주시죠.
네, 네 가지로 요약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유럽 증시가 미국보다 싸다는 이유만으로 섣불리 접근하면 아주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게 바로 가치 함정이라는 거죠. 싸 보여서 샀는데 더 싸지거나 영원히 그 가격에 머무는 상황이요.
정확해요. 지금 유럽, 특히 독일과 프랑스가 겪는 문제들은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성격의 것들이 아니에요. 구조적인 문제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상태가 아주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어요. 싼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싼 게 비지떡일 수 있다는 경고군요. 그럼 두 번째 포인트는 뭔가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기회를 찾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두 개의 독일 같은 현상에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즉, 독일을 볼 때 더 이상 자동차나 기계 같은 전통적인 간판 산업에만 집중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지정학적 변화의 수혜를 입는 방위 산업이나 노후 인프라를 교체하는 투자와 관련된 분야, 혹은 특정 서비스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위기 속에서 오히려 성장하는 분야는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지는 해를 보지 말고 뜨는 해를 찾으라는 말씀이네요. 세 번째는 프랑스와 관련된 거겠죠?
네, 맞아요. 프랑스를 볼 때는 경제 지표보다 정치 뉴스에 더 민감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프랑스 정부가 재정개혁안을 내놨는데 의회에서 부결됐다거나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다는 뉴스가 나오면 곧바로 국채금리가 뛸 수 있어요.
아, 정말 그렇겠네요.
그리고 국채금리 상승은 프랑스 은행들의 건전성이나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이처럼 정치 리스크, 금융시장 불안으로 이어지는 경로를 항상 주시하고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일 수 있는데요. 베를린의 월세 급등이나 전기차 충전소 케이블 절도 사건 같은 생활 밀착형 이슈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소해 보이는 사건들이요? 왜죠?
그런 현상들은 딱딱한 거시 경제 지표보다 먼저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결국 정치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도화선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 도저히 월세 내고 못 살겠다. 치안이 너무 불안하다. 같은 불만이 쌓이면 선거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들어선 새로운 정부가 내놓는 정책은 결국 기업의 비용 구조나 투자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미시적인 신호들이 거시적인 변화를 예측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은 독일의 구조적 침체와 프랑스의 재정 리스크를 중심으로 2026년 유럽 경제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결론은 이제 유럽이라는 숲 전체의 모습만 봐서는 길을 잃기 쉽고 숲속으로 들어가 어떤 나무가 잘 자라고 있고 어떤 나무가 병들고 있는지를 꼼꼼히 골라봐야 한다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어요.
네.
독일과 프랑스라는 유럽의 전통적인 쌍두마차 엔진이 힘을 잃어가는 상황에서 과연 유럽의 새로운 성장 동력은 어디에서 나올 것인가? 스페인이나 폴란드 같은 특정 국가가 그 역할을 하게 될까? 아니면 국경을 넘어선 방산이나 친환경 기술 같은 특정 산업이 새로운 엔진이 될까? 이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의 유럽 투자의 핵심이 될 겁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셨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인사이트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